자, 올림푸스 독해 기본 십사 강 이 번, 십사 강 이 번 하겠습니다. 스테판 콜베르트. 콜버트 기록의 어떤 지가 한 주인, 그리고 정치적인 어, satirist. Satirist가 뭔가 하면 풍자. 풍자를 하는 사람. 오케이? Commented during interview on the importance of laughter in tense times. Laughter는 웃는 사람이 아니고 웃음이란 뜻이에요. 그런 긴장된 순간에, tense가 되게 긴장감이 있는 그런 시간에 웃음의 중요성에 대해 인터뷰하는 동안 코멘트를 했다. 말을 했다. 맞죠? 얘는 얘고 풍자가입니다. 막 이렇게 풍자하는 사람. 그러니까 you can't laugh and be afraid at the same time. 그라고 그거 말한 거지. 너는 웃고 그리고 동시에 두려워할 수 없다. 우, 웃으면서 두려워할 수 없다는 얘기죠. 웃는 것과 두려워하는, be afraid 하니까 두려워하는 것을 동시에 할 수 없다라고 여기서 얘기를 했어요. 자, 자 그리고 그는 he would be right. 맞을 겁니다. 그 말이 맞아요. 웃음은 실제로 엔돌핀이라는 것을 방출하는데 they are released to mask the pain we are causing to ourselves as our organs are being convulsed. 자, 여기는 목관대가 생략됐고 이렇게 잘라요. 우리가 야기시키는 고통을 mask, mask는 동사로 감추다, conceal, hide, conceal 알아두세요. 우리 자신에게 as our organs are being convulsed. 자, being 피피죠. 그래서 수동태 진행형입니다. 경련이 일어나게 됐다. 우리의 장기가 경련이 일어나게 되고 있을 때, 우리 장기가 막 경련이 일어나고 있을 때 막 졸라 아프겠지. 있을 때 우리 자신에게 우리가 일으키고 있는 그 고통을 감추기 위해 엔돌핀들은 방출된다. 자, 그러니까 위에 말이 맞는 거죠. 웃으면 엔돌핀이 나오고 그 엔돌핀은 고통을 감추게 하는 역할을 하니까 웃으면서 두려워하는 것을 같이 할 수 없다는 얘기가 맞다는 얘기를 여기서 얘기한 거죠. We like laughing for the same reason. Uh, runners like running. It feels good. 자, that 여기에 that은 why하고 똑같은 관계 부사입니다. 뒤에가 완전하니까. 달리는 사람들은 달리기를 좋아하는 이유. 똑같은 이유로 우리는 웃음을 좋아합니다. It feels good. 기분이 좋으니까요.
자, 달리는 그것도 약간 고통스럽잖아요. 그죠? 그러면 당신이 달리기를 하- 좋아하는 이유하고 똑같은 이유로 우리가 웃음을 좋아한다. 막 뛰고 나면 고통스럽지만 또 엔돌핀이 방출돼서 기분이 좋아진다는 얘기지. 이해되세요? 자, 그러나 뭔가 상황을 뒤집을 겁니다. 그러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But we've all had experience laughing so much we want it stop because it start to hurt. 자, 여기서는 so much that so that에 이 that이 생략된 거고 want 이건 to stop이 되겠죠. 오형식이니까 want는 목적보에 to 부정 설치하니까 because는 묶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 너무 많이 웃는 경험을 했어서 우리는 그 웃음이 멈추기를 원한, 그죠? 원한 경험 이렇게 해야 되겠네. 너무 많이 웃어서 그 웃음이 멈추기를 원한 경험을 했던 적이 있다. 왜냐하면 it start to hurt. 자, 보세요. So much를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We have had all experience of laughing so much. We want it to stop. 오케이? 자, 이렇게 이렇게 받은 거나 똑같습니다. 자, 이해되세요? 해석하는 거 다시 해볼게요. 우리 모두 다, 우리는 모두 다 너무 많이 웃어서 우리가 멈추기를, 그 웃음이 멈추기를 원했던 경험. 자, 원했던 이 경험 이렇게 와야 되겠네. 요렇게 so that은 요렇게 나와요. 오케이? 맞잖아. 너무 웃겨가지고 배가 아파 죽겠어. 아, 이제 그만, 그, 그만 웃을래 해야 그만 웃겨. 이랬던 거 경험 있죠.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아프잖아. It start to hurt. 아프기 때문에. Like the runner, the hurt actually began earlier. 자, 달리기 선수들처럼 다 이 그 고통을, 여기서 hurt가 아픔이잖아. 뛰면 달리면 힘드니까 실제로 일, 더 일찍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thanks to endorphin, 엔돌핀 덕택에 thanks to는 due to랑 똑같이 we didn't feel it until later. 자, 이해되십니까? 그 고통을, 그 아픔을, 아픔은 일찍 시작했지만 엔돌핀이 방출이 되어 나오니까 나중에까지 그것을 느끼지 못했다. 그러니까 다 뛰고 나서 허허허허 대고 막 힘들어 뒤질라 한다 이 말이지. 자, it is the high we get from endorphin, which continues. 자, 계속용법이 왔고 after the laughing has ceased. That makes uh, it hard to be, as Cooper say, afraid at the same time. 자, 마지막 문장 밑줄 치세요. 밑줄 치세요. 자, 마지막 밑줄 쳤죠? 잘 보세요.
너무나 문법적으로 혼돈스러운 게 많아서 쌤 잘 설명합니다. 일단 첫 번째, 얘를 묶어놓고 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it is that을 이렇게 날려요. 자, 이건 it is that 강조입니다. 그럼 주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동사가 있고. 그럼 동사가 여기 있습니다. 동사가. 얘가 동사예요. 얘는 관계대명사 이런 게 아니고 it that 강조예요. 그래서 얘는 버리고 주어가 여기 있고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꾸며졌습니다. 그러면 makes it hard. 자, OC 요거도 버려주세요. 버리면 to be afraid 이렇게 걸리는 거죠. 자, 쌤, 얘는 전문 문법용어로 관계사절, 얘는 어, 계속용법 삽입된 거고 얘는 주절 삽입된 거예요. 부사절 삽입, as converse. 그래서 묶었는 거 두 개 빼고 일단 먼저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 해석하는 거 잘 보세요. 엔돌핀으로부터 우리가 얻는 행복감은 high, 절정의 기쁨을 얘기하는 겁니다. 절정은 자, 동시에 두려워하기 어렵게 만든다. 끝났죠? 자, 그리고 나서 얘는 요 앞에 상황을 꾸며주고 얘는 먼저 얘기하면 됩니다. 콜버트가 말한 것처럼 됐죠? 치우고. 그리고 웃음이 멈춘 후에 계속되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which는 자, 보세요. which가 게, continue가 그러니까 여기 주격 관계 대명사 있고 cease는 stop하고 똑같거든요. 웃음이 멈춘 후에 계속되는, 그죠? 우리가 엔돌핀으로부터 그 우리가 얻는 절정감은, 그럼 얘가 이, 이 앞에 있는 이 high를 받은 거예요. 알겠죠? 웃음이 멈춘 후, 후부터 게, 후에 계속되는 엔돌핀으로부터 우리가 얻는 기쁨은 콜버트가 말한 것처럼 동시에 두려워하기 어렵게 만든다. 자, 헷갈리죠? 콤마 때문에 헷갈리고 이 가목적어, 이 여기서 가목적어, 진목적어도 구분해 두셔야 되고, 자, 이 makes의 주어가 이 high인 거 그리고 주격관계 생략된 거 잘 보세요. 자, 수업 시간 헷갈리면 질문하십시오.